삼 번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삼 번은 이 계절의 시입니다. 이 계절의 시는 원래 그 성모병원 건물 외벽에 세우려고 했었는데 자리를 우리가 이쪽으로 자리를 옮겼습니다. 일단 그, 어, 저희가 희망했던 미션, 저, 작가들에게 주었던 미션 내용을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어, 신동엽 시인은 생애의 대부분을 동남리 마을에서 살았을 뿐 아니라 시인이 쓴 작품은 작품의 거의 전부를 이곳에서 썼다. 그의 시인은, 시에는 이곳에서 사용했던 말, 풍속, 말투, 기후 등이 그대로 살아있다. 신동엽길 입구에 신동엽 시의 명구절을 뽑아서 계절마다 새롭게 걸어두는, 걸어두는 것은 행인들이 신동엽의 숨결을 끼는 중요한 역할을 할 것이다. 그래서 한 계절에 한 구절씩 이제 신동엽 시를 소개하겠다. 이, 이, 그 틀을 설치해 달라. 그 틀을 만들어 달라 해가지고 지금, 어, 만든 작품입니다. 우선 이제 그 신, 그 저 부여 성당, 저 성당, 어, 담벼락에는, 어, 화단 위로 신동엽 시들이 설치가 될 거예요. 이렇게. 에, 그런 측면도 있고, 어, 그 다음에 이제 이쪽으로 옮겨온 측면도 있습니다. 현재는, 어, 나규환 작가의 작품이고요. 스테인리스 스틸, 그 다음에 크기는 구백 센티미터, 백육십 센티미터, 십 센티미터, 그러니까, 음, 그 규모로 되어 있습니다. 현재. 지금 이 계절의 시가 문학관 마당 한쪽으로 이렇게 온 이유는 사실은 저 이, 이쪽에서 보면은 우리 문학관에서 매우 중요했던 것 중에 하나가 지금 이, 이, 이목상 선생님의 작품이에요. 시의 깃발이라고는 설치 미술인데 이목상 선생님이 예, 부여 출신이거든요. 그래서 그 신동엽, 신동엽의 문학이 자기의 예술 방향을 결정짓는데 상당히 영향을 미쳤다, 이렇게 이제 말씀하신 분이에요. 이목상 선생님 작품, 음, 작품이 이제 설치 미술 작품들이 글씨 예술이 꽤 있는데, 제가 생각할 때는 저희 문학관에 있는 시의 깃발이 가장 잘된 작품 같아요. 대표작 같아요. 신동엽의 시가 이목상의 필체로 하늘에 나부끼는 느낌이 들게 지금 저 펼쳐져 있습니다. 저녁에 해가 질 때 이쪽에서 지면은 이 지금 글씨하고 기둥만 그 반짝거려요. 눈이 오면은 눈이 글씨 위에 얹힙니다. 안개가 흐르면은 글씨 사이로 흘러다니고 그래요. 원래 깃발이라고 하는 것은 그 종이나 헝겊 어, 음, 같은 그런 재질로 돼 있죠. 바람에 나부낄 수 있는 재질로. 그런데 지금 쇠붙이 가지고 바람에 나부끼는 느낌이 들게 작품을 해놨었거든요. 이 작품 뒤가 원래 대나무 숲이 우거져서 이 작품이 굉장히 빛났어요. 그런데 에, 저 신동엽 생가가 동네 안에 있고, 에, 신동엽 어, 문학관이 주택가 한 복판에 들어있어요. 예, 주택가 한 복판에 들어있다 보니까 예, 이제 주민들의 영향을 많이 받게 돼 있죠. 주민들은 신동엽 시인이 예, 어떤 사람인지, 예, 그 문학이 어떤 성격을 가지고 있는지, 그게 우리에게 의미하는 바가 무엇인지 이런 어, 내용들을 잘 모릅니다. 에, 그래서 지금 신동엽 문학관에 오신 분들하고 주민들하고, 예, 신동엽 문학관과 일반 주택이 더불어 살아가기 훈련을 하고 있는 중입니다, 현재는. 그래서 어, 저 사실은 저 뒤에 있는 대나무 숲을 주민들의 민원에 의해서 숲을 베게 됐어요. 예, 대나무 숲을 베고 나니까 어떤 문제가 생긴, 생기냐면은 바로 지금 시의 깃발 뒤쪽으로 보이는 어, 저 건물이 성모병원인데, 성모병원 간판이 이렇게 크게 이제 글씨로 보여서 사람들이 여기서 사진을 찍으면은 마치 이제 성모병원 사진을 찍는 것 같은 이런 느낌이 들어서 어, 인증샷을 많이 찍다가 어느 순간에 안 찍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이제 그 자리를 지금 저 발자국이 쌓여 길이 되었다. 저 작품, 저 작품 발자국이 쌓여 길이 되었다. 한쪽에 신동엽 문학관이라고 써 있죠. 저 작품은 어, 무엇을 형상하고 이, 있냐면은 금강을 형상화하고 있어요. 부여를 상징하는 강이기도 하고, 신동엽 서사시, 예, 금강, 신동엽 시인의 거리 예, 프로젝트 예술 작품들을 전담한 예술 감독, 어, 예술 감독은 한 세 가지 정도, 뭐 정도를 얘기를 하더라고요. 이, 이 프로젝트 어, 가지고 얘기를 하면서 제가, 제가 메모했으니까 읽어볼게요. 이 공공 프로젝트는 무엇을 상상하고 고민하든 행정의 엄격한 원칙과 규범을 지켜야 했다. 또 한 가지는 행정의 보편 타당한 효율과 예술의 감동을 한 그릇에 담는 일은 매우 모순된 미션이었다. 또 하나는 버라이어티한 보여주기를 겨냥하기보다 신동엽 정신에 도달하는 정서적 통로를 만들려고 했다. 요 이 세 가지를 이제 염두에 두고 지금 이제 작업을 한 거예요. 그래서 지금 어, 시, 어, 이 계절의 시를 이쪽으로 지금 옮겨왔던 거죠. 그래서 결과적으로 지금 이쪽으로 옮겨오고 나서 어떤 효과가 생겼냐면은 이 작품은 에, 신동엽을 주제로 한 그 저 명작 셋의 콜라보가 이루어져 있는 장소가 딱 이곳이에요. 이곳을 지키는 어, 모양을 현재 이제 하게 됐어요. 우선 이제 그 세 개를 보면은 우선 하나가 승효상의 에, 건축물, 신, 승효상의 작품으로서 이제 신동엽 문학관이 있어요. 이 신동엽 문학관, 길과 건물이 끊이지 않고 그대로 연결되어 있는 이 문학관. 그 다음에 또 하나는 제가 방금 전에 설명한 이목상의 설치미술 시의 깃발이 있어요. 그래서 이 승효상과 이목상과 사이에 제가 다시 설명을 해 드릴 건데 구본주의 작품이 예, 예, 놓여 있습니다. 매우 근사죠. 시, 저기 신동엽이 있다라고 하는 작품입니다. 에, 구본주라고 하는 요절한 천재 조각가의 작품. 이게 승효상과 이목상과 구본주의 작품이 콜라보를 이루고 있는, 우리나라에서 하여튼 이런 장소가 매우 드물 거예요. 그 장소를 지금 어, 이 계절의 시가 지키고 있는 이 셋의 콜라보를 이루고 있는 이 셋의 공통점은 신동엽의 정신을 어, 어, 담고 있다라고 하는 점이 이제 공통점이죠. 그래서 그 자리에 지금 발자국이 쌓여 길이 되었다가 놓여 있는 형상이 되었습니다.